저희 집 지하 스크린 골프를 업그레이드를 했어요. 지난번에는 티비 화면으로 그린을 보면서 골프를 쳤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현실감도 떨어지고 불편하기도 해서 이번에 프로젝터랑 스크린을 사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한국에서 스크린 골프 즐길 때 그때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럼 간단하게 장비라든가 설치한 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
일단 프로젝터, 프로젝터 여기 설치했고요. 요 위에다가 이제 프로젝터를 하나 걸이대를 만들어서 올렸습니다. 여기다 올리고 이쪽에 스크린, 이 사이즈는 이백사십 인치입니다. 아마존에서 파는 최대 사이즈가 백이십 인치라서 두 개를 연결해서 가운데를 스테플러로 박았습니다. 이 제품은 옵티샷 투라는 제품인데 센서가 여기 앞하고 뒤에 두 개의 센서가 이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속도하고 스피드를 읽어서 거리를 내주는데, 드라이브 샷 거리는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아이언 샷은 좀 실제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뒷땅을 심하게 치시는 분들은 여기, 여기를 치면은 혹시 깨질 수도 있는데 그게 약간 염려스럽기는 합니다만, 그렇게 뭐 몇 번 쳐봤는데 그렇게 망가질 거, 쉽게 망가질 것 같지는 않는데 그래도 좀 염려스럽긴 합니다. 캐나다는 겨울 되면은 운동하기 참 마땅치 않아서 골프장이 보통 사월 말에 열어서 시월 말 십일월 초 정도 되면은 문을 다 닫기 때문에 한 오, 육 개월간은 참 운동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일부 스크린 골프장이 있긴 합니다만은 가격이 뭐 필드 가격이나 거의 같기 때문에 그걸 즐기기 위해서 가기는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거리도 좀 멀고, 그래서 집에 이렇게 설치하니까 참 좋은 점은 이렇게 실내복 차림으로 잠깐 내려와서 칠 수도 있고 이동하는 시간이 세이브 되기 때문에 잠시 짬날 때 서너 홀만 쳐도 되고, 그냥 연습 모드로 이렇게 놓고 드라이브샷 연습 몇 개만 이렇게 해도 되고, 시타 한번 해볼까요?
여기가 이제 초기 메뉴인데 플레이를 하려면은 여기 누르고 Play a game. 그러면 여기 골프 코스가 한 대략 스무 개 정도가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돈을 내고 추가로 구매해서 골프 코스를 추가시킬 수도 있고요. 롱 아일랜드 한번 쳐볼까요? 하고 두 명, 오케이, 플레이를 누르면은 이렇게 골프 코스가 이렇게 쭉 로딩이 되면서 여기는 일 번 홀 사백이십육 야드 파포, 이렇게 오른쪽으로 흐르는 dogleg 홀입니다. 이 사인이 그린이 여기 있다는 사인이고, 자, 그럼 소개는 마치고 우리 저 네 명 각자 게임 한 판 할까? 뭐 내기 할까?
그냥 명예를 걸고 하죠.
응?
오, nice shot. 오.
Nice 벙커!
야, 올거라! 아,
아, 축하합니다.
오, nice shot.
Wow, nice on.